약속에 의해서 애굽에서 나왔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향해서 이제 앞으로 가야 되죠? 약속을 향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향해서 걸어가야 되는데 반드시 거쳐야 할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예요? 광야예요, 광야. 광야는 여러분 참 절망의 땅 아닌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야 할 땅 광야. 저는 광야가 참 우리 삶을 잘 표현해주는 단어인 것 같아요. 광야에서는 길을 볼 수가 없잖아요. 길이 있다면 광야가 아니죠. 우리의 삶이 어쩌면 길이 없어 보일 때가 너무나 많죠. 아니요, 어떻게 보면 늘 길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광야는 여러분 참 고독한 곳이지 않습니까? 사람이 보이지 않아요. 눈 씻고 봐도 같이 갈 사람이 안 보여요. 같이 갈 사람. 같이 동행할 친구, 같이 고통을 토로하고 같이 공감하면서 이야기를 나눌 친구가 보이지 않는 곳이 광야 아닙니까, 여러분? 광야는 참 슬픔의 땅이죠. 길이 안 보여서도 그렇지만요, 사람이 없어서도 그렇지만요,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나를 발견하는 곳이 광야죠. 불안함에 잠 못 이루는 곳. 그래서 잠 못 들어서 불안하고 떨고 있고 염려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는 곳이 광야 아니겠어요? 원망함에, 원망에 치를 떠는 나를 볼 수 있는 곳이 광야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참 슬픔의 땅이 광야죠, 광야. 여러분, 광야는 또 죽음의 땅 아니겠어요? 한낮에는 뜨거운 태양과 싸워야 하고 한밤에는 추위와 싸워야 하는 곳. 독사가 있고 전갈이 있고 목마름과 배고픔이 있는 곳. 이곳이 광야예요. 여러분, 이 광야의 길을 앞으로 걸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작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 사백삼십 년 동안 벽돌을 굽고 시키는 일만 하면서 평생을 살아왔죠. 사백삼십 년이라는 역사를 살아왔죠. 먹을 것이 없는 그곳, 외로움이 가득한 그곳, 마실 물이 없는 그곳, 뜨겁고 춥고 외롭고 고독하고 원망스러움이 넘쳐나는 그곳. 광야의 길을 가면서 앞으로 수많은 전쟁들을 해야 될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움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먹을 것을 어디서 찾아야 하고 마실 물을 어디서 찾아야 하고 고독을 어디서 달래야 하고 적들이 나타나면 싸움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경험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사백삼십 년 동안. 그렇다면 여러분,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앞으로 걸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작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생각엔, 제 생각에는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물을 찾는 방법이죠. 음식을 구하는 방법이고, 밤에는 따뜻하게 잠을 잘 수 있는 방법이고, 낮에는 시원하게 광야 길을 갈 수 있는 방법인 거예요. 적군들이 나타나면 그들과 싸워서 이기는 전쟁의 기술, 전략과 칼을 잘 사용하는 방법들을 알아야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절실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 절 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이 절. 일 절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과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이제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식을 먹을 방법이나 구하는 방법이나 물을 찾은, 찾는 방법이나 전쟁에서 싸우는, 싸워서 이기는 방법이나 낮에는 시원하게 또 밤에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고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그 삭막한 광야를 걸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 그 적막한 광야를 걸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른 것보다 첫 번째로 요구하시는 것이 나, 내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고 이야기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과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광야에서 진정으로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정말 멋지게, 보람있게, 아름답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앞에 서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방법, 여러분, 이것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초청하세요. 그 전까지는 모세하고만 대답하셨지만, 모세하고만 이야기하셨지만, 이제는 광야를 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부터는 나에게 직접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직접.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 하나님 앞에 서는 방법을 여러분 삼 절에서 구 절까지 이야기하죠. 삼 절, 우리 삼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시작. 그 예물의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럼 다섯 가지 제사를 이야기해요. 하나님과 관계 맺는 방식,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서는 방식, 광야의 삶 속에서 진정으로 생존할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방식을 다섯 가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오늘 일 장에서는 첫 번째 이야기를 번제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번제. 그리고 번제는요, 히브리 말로 올라간다는 말, 올라간다는 의미거든요. 올라간다. 근데 히브리 말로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올라라고 이야기해요. 올라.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올라, 올라. 뜻이 뭐라고요? 올라가는 거예요. 한국말로 올라간다는데 히브리어로 올라. 번제는요, 올라가는 제사예요. 올라가는 제사. 어, 이따가도 우리가 그것을 좀 살펴보겠지만 어, 이 영어로 번제를 burnt offering이라고 해요. Burnt offering. 이 burnt라는 말은 완전히 탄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완전히 타서 하나님께 향기가 올라가는, 연기가 올라가는 제사. 그래서 여러분 어, 올라간다는 의미로 올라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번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첫 번째 하나님께 서는 방식, 하나님께, 하나님과 관계 맺는 방식에 대해서 번제를 드리라고 하십니까? 그 이유는 사 절에 있어요. 사 절, 우리 다 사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시작. 그는 번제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는 자들은 거룩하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서야만 하는 거죠. 거룩하지 않은 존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도록 우리에게 첫 번째로 요청하시는 것이 거룩이죠. 거룩. 우리의 속죄를 위해서 우리가 거룩해짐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번제의 제사로 초청하고 계시는 거죠. 초청. 거룩하지 않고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여러분, 거룩하기 위해선 나를 봐야 돼요. 나. 사실 오늘 제가 말씀의 제목을요, 나를 보는 은혜라고 짓고 싶었어요. 나를 보는 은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보게 하는 은혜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냄새나는 존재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썩어져 있는 존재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로 인하여 얼마나 쓰레기와 같은 존재인지를 발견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가 크면 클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면 할수록 우리 입에서 자연스럽게 고백되어지는 게 뭔지 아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나는 죄인입니다. 저는 예수님 믿을 때 죄라는 고백이, 죄인이라는 말이 너무너무 불쾌했어요. 여러분 다짜고짜 하는 말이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 여러분 불쾌하지 않으세요? 죄인이라는 이 말이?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죄인이라는 말이 그렇게 불쾌하고 그렇게 기분 나빴어요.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날 얼마나 봤다고, 내가 어떻게 사는지 얼마나 안다고 다짜고짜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짜고짜. 전 너무 이것이 불쾌했어요. 너무너무 싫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면 설수록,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내 존재가 영광의 빛을 통해서, 거룩의 빛을 통해서 나의 존재가 점점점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경험하면 할수록 우리 입에서 고백되어지는 것은 철저하게 나는 죄인이라는 고백인 거예요. 죄인이라는 고백. 저는 오늘 사 절 이후에 이 번제 모든 제사의 과정이 그래서 우리를, 우리의 실체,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여러분, 말씀을 읽지는 않겠지만 이 번제 제사의 방식이 여러분 크게 일곱 가지로 좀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일곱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흠없는 수컷 소나 양이나 염소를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려요. 흠이 없는 것. 그 두 번째는요, 그 제사를 드리는 자가 짐승을 가지고 와서 머리에 안수를 해요. 세 번째 단계는 잡아 죽여요. 네 번째 단계는 잡아 죽인 그 짐승의 피를 뿌리죠. 다섯 번째 단계는요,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떠요. 각을 뜬다는 말은 뼈를 자른다는 말이에요. 뼈 마디마디를 자른다는 거예요. 육 번째 단계는 내장과 정강이를 씻습니다. 그리고 칠 번, 일곱 번째 마지막은 그 모든 제물을 완전히 태워요. 완전히. 저는 이 일곱 가지의 단계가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두 번째 여러분 단계를 보면 사 절에 있는데 여러분 읽지는 않을게요. 여러분들 한번 가셔서 읽으시면 좋겠는데, 그 가지고 온 자가 짐승을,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해요. 안수. 안수한다는 말은 대신한다는 말이에요. 전가한다는 말이에요. 나의 죄를, 나의 불의를 그 짐승에게 전가하는 거예요. 전가. 그럼 이것을 누가 하냐면 제사 드리는 자가 해요.
그리고 여러분 잡아 죽여요. 살아있는 것을. 머리를 따서 머리를 잘라요. 얼마나 여러분 잔혹합니까? 그것을 누가 하냐면 제사를 드리는 자가 짐승을 가지고 와서 자기 손으로 직접 짐승의 머리를 따는 거예요. 여러분 닭 한 마리 잡기도 얼마나 비참해요. 얼마나 소름 돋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내 몸보다 큰 소를 가지고 와서 그 자리에서 목을 따서 피를 흘리면서 희생하게 만드는 것이죠. 가죽을 벗깁니다. 각 마디를 떠요. 뼈를 잘라요. 여러분 가죽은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이렇게 좀 이해가 됐어요. 가죽은 여러분 우리의 몸을 보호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의 몸. 우리의 몸을 보호하고 있는데 껍데기거든요. 껍데기. 나의 껍데기. 내 허위, 내 거짓을 포장하고 있는 내 껍데기. 내 실체를 감추고 있는 거짓된 자아, 위선된 자아. 이것을 저는 상징하는 것 같아요. 그것을 뭐예요? 벗기는 거예요. 벗기는 작업. 벗기는 작업이 번제죠. 번제. 각을 뜨는데 여러분 마디를 자르지, 뼈 마디를 자르지 않습니까? 뼈 마디. 뼈는 우리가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도록, 활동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몸을 지탱해 주는 게 뼈의 의미 아니겠어요? 뼈. 근데 여러분 뼈 마디를 자른다는 거예요. 뼈 마디. 뼈 마디를 자르는 것은 뼈의 능력을 상실시키는 거죠. 무능하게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외에 나를 존재토록, 나를 살아가도록 만드는 그 어떤 것. 하나님 외에 내 존재를 내 존재되게 하는 그 어떤 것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낱낱이 자르는 거죠. 낱낱이 자르는 거예요. 내장과 정강이를 여러분 씻습니다. 육 절, 구 절에 보면 내장은 음식을 먹으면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해서 영양분을 만드는 것이죠. 우리 중심에 있는 거예요. 우리 중심 부위를 말하는 거예요. 내 중심적인 모든 것, 하나님을 제외하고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 되셔야 하는데 하나님 외에 내 삶의 중심이 되는 것, 내 삶의 영양분이 되고 내 삶의 에너지가 되는 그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것을 씻어요, 여러분. 정강이를 씻습니다. 정강이. 정강이는 여러분 이 발목부터 무릎까지 신체 부위를 말하잖아요. 그것을 씻어요. 발과 가장 가까운 부위죠. 여러분 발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내 의지대로 내 뜻대로 움직이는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죠. 내 자의, 내 원함, 내 뜻, 그것을 상징하는 게 정강이에요, 여러분. 이 정강이를 씻는 것은 주님 앞에서 지금까지 내 뜻대로 살았지만, 내 맘대로 살았지만, 내 계획대로 살았지만 주님 이것을 씻습니다. 이런 의미로 정강이를 씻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 이 모든 제물을 태워요. 여러분, 이 잔인한 일곱 가지의 제사 중, 제사 과정 중에서 다섯 가지 가장 잔인하고 가장 추하고 가장 혐오스러운 일을 제사를 드리는 자로 하여금 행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잔인한 과정, 추악한 과정, 냄새나는 과정, 피비린내 나는 과정을 제사를 드리는 자로 하여금 하시는 이유가 뭐겠어요? 너의 추악한 죄를 보라는 거죠. 너의 죄가 얼마나 추악한지, 생명을 희생해야 하고 뼈를 잘라야 하고 가죽을 벗겨야 하고 정강이와 내장을 씻어야 하고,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태워서 없애야 하는 그것이 바로 너의 죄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기 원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제사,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렇게 냄새나고 피비린내 나고 비명소리가 들리고 타는 냄새가 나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모든 과정, 이 번제를 드리는 이 모든 과정이 얼마나 여러분 끔찍합니까? 피비린내, 타는 냄새. 여러분 고깃집 가서 고기 먹으려고 고기를 구우면 그 냄새는 너무 향긋하지만 식감을 돌게 하지만 완전히 태우는 그 제사, 여러분 냄새가 얼마나 역했겠어요. 그 피비린내가 얼마나 역했겠습니까? 죽지 않으려고 소가 발버둥을 치면서 비명을 소리를 지를 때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잔인했겠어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죄가 사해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연합되고 하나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냄새를 향기로운 냄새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향기로운 냄새. 여러분, 은혜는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보게 해요. 내가 얼마나 문제로 가득한 존재인지, 죄악으로 가득한 존재인지, 얼마나 이기적인 존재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인지를 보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경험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 서면 설수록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부끄럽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거길, 거, 그곳에만 머물도록 하지 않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나는 죄인이지만, 나는 추악하지만, 나는 냄새나는 존재이지만 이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영적인 카타르시스라는 말이 있어요. 영적인 카타르시스. 카타르시스라는 말은 희열, 희열, 기쁨. 여러분, 유한한 인간이, 유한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영적인 카타르시스는 뭘까요? 유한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희열과 기쁨과 즐거움은 여러분 뭘까요? 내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겠습니까? 물론 그럴 수 있죠. 내가 기도하는 것대로 우리 자녀들이 형통하는 거, 내가 기도한 대로 내 질병이 고침받는 거, 내 문제가 해결되는 거, 물론 우리의 기쁨이 될 수 있죠. 여러분, 그러나 유한한 인간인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영적인 카타르시스, 최고의 희열은 우리 유, 유한이라는 것을 뛰어넘을 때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은 뭐예요? 바로 무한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우주적인 하나님을 경험할 때, 단순히 문제가 해결되고 질병이 고침받고 단순히 내 기도가 응답되는 앞으로 사라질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무한하신 우주적인 하나님을 경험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부유해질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진정으로 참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은혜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과 연합될 때, 하나님과 연합될 때 이 놀라운 은혜가 경험되어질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였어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생존 방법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진정한 생존 방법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우리의 삶을 부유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우리를 정말 즐겁게 만드는 놀라운 비결인 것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주님 앞에 섬으로 나를 보고 그 속에서 무능을 경험하고 죄악을 경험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섬으로 하나님과 연합되는 영적 카타르시스를 느끼며 주님께서 주시는 부유함과 자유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